어느 날.
우와, 너 정말 요리 실력 늘었다. 이거 백종원이 오더라도 형님 하겠는데? 아니다, 누님인가?
정말? 그렇게 맛있어?
어, 정말 맛있어. 취미로 배운 솜씨라고 하면 아무도 못 믿을걸? 너 알잖아, 나 입맛 까다로운 거. 그런 내가 인정한 거니까 진짜 자부심을 가져도 돼.
그렇게 말해주니까 괜히 힘이 막 불끈불끈 나네.
그러지 말고 정말 요리대회 나가보는 건 어때?
내가? 날고 기는 사람들 천지일 텐데?
사람 이름 모르지. 사실 양식이나 디저트 같은 건 해외 유학 다녀온 사람들 많아서 어려울 수 있는데 넌 한식이잖아. 해볼 만한 거 아니야?
그런가?
그럼 내가 지금까지 먹어본 음식 중 정말 손에 꼽아. 너 나이를 생각해봐. 이 나이에 이런 맛 내는 게 쉬운 게 아니야.
아니야. 우리 학원에 이 정도만 많아.
내기할래?
뭘?
내 말이 맞나 안 맞나. 대회 나가보면 알 거 아니야.
비행기 그만 태워. 하도 진지하게 이야기하니까 깜빡 속을 뻔했네. 괜히 나갔다가 창피만 당하지.
말 안 하고 나가면 되는 거지. 너랑 나 딱 둘만 알면 되는 거 아니야?
어?
여기저기 소문내서 아는 사람 많아지고 소문나면 창피한 거지만 아는 사람이 너랑 나 딱 둘이면 뭐가 창피해. 이기면 장땡이고 지면 나도 지는 거니까 내가 너 소원 하나 들어주면 되는 거지. 어때? 되게 간단하지 않아?
약속해. 누구한테도 말 안 한다고.
누구한테 말하냐? 걱정 마. 아무한테도 말 안 해. 대신 수상하면 상금 반띵이다.
뭐?
왜 상 못 받을 거라며. 대회 나갈 생각도 안 했는데 상 받으면 그거 다 내 덕 아니야? 그 정도는 해줘야지. 안 그래?
<laughs> 하여간. 알았어, 알았어. 수상하면 상금이 문제겠어? 각종 특혜에 내 인생이 달라질 텐데. 제발 잘 되면 좋겠다. 1년 뒤. 왔어?
이게 다 뭐야?
뭘 그렇게 놀라? 서프라이즈! 자, 여기 이리 와, 앉아봐.
날 위해 이 많은 걸 혼자 다 준비한 거야?
그럼. 내 인생의 터닝 포인트를 마련해준 너한테 이 정도 생일 선물은 해줘야지.
우와, 진짜 감동이다. 갑자기 여행 가자더니 주소만 딱 보내서 요즘 힘들었나 걱정 많이 했는데 감쪽같이 속았네, 속았어. 너 연기해도 되겠다.
내가 혹시 너 눈치챌까봐 얼마나 마음 졸였는지 알아? 그러지 말라고 며칠 전부터 힘들다는 말 달고 살았는데 진짜 속다니.
뭐야, 속으라고 그렇게 연기할 땐 언제고?
이벤트 성공해서 좋아서 그렇지.
이 많은 음식 준비하려면 힘들었겠다. 몇 시간이나 먼저 와 있던 거야?
두세 시간? 장 보고 집에서 손질해서 가져온 거라 여기서 시간이 오래 걸린 건 아니야. 오히려 풍선 달고 그러는 게 더 시간 걸리더라고. 혹시 시간 부족한 거 아닐까 얼마나 조마조마했는데.
우와, 진짜 이벤트 회사 하나 차려도 되겠다.
<laughs> 뭐야? 작년엔 나 요리 잘 배웠다고 대회 나가래서 결국 요리사 하게 만들더니 이젠 이벤트 회사 차리라고?
<laughs> 그렇게 되나? 능력이 하도 출중하셔서 그러죠. 꼭 이벤트 회사를 차리는 게 아니더라도 이렇게 특별한 날 장소랑 음식 제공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. 나 진짜 오늘 감동 제대로 받았나 보다. 막 사업 아이템이 마구마구 떠올라.
취미로 시작했던 요리가 이제 직업이 돼서 힘들고 싫어지면 어쩌나 걱정했는데 할수록 재밌고 너무 좋아. 이게 다 네 덕분이야. 앞으로 김준수, 매년 생일엔 내가 이렇게 대접해줄게. 2년 뒤.
이게 이번에 공들이는 신메뉴야?
어, 사실 팀장급에서 진행하는 거라 내 의견이 반영된다는 보장은 없는데 그래도 나 나름대로 해봐야지. 다들 경험이 풍부해서 그런지 내가 생각한 건 이미 다 해본 것 같더라고.
그렇겠지. 너야 다른 데서 직장 생활 몇 년 하고 요리 시작해서 그쪽 업계에선 늦은 편이라며.
어, 뭐 그렇지 뭐. 그래도 확실한 건 한식이 양식이나 디저트보다 연령대가 높아. 간혹 나보다 더 나이 많은 신입도 있는 것 같더라고. 내가 분야 하나는 끝내주게 잘 선택했어.
맞아. 괜히 유학 간다고 파리 가고 그랬으면 너 보고 싶어서 내가 따라갔거나 장거리 연애에 지쳐서 헤어졌을지도 모르지.
뭐야? 안 보면 마음 멀어지는 그런 사이인 거야?
이거 왜 이러세요? 모른다고 했잖아. 사람 이름 모르는 거니까. 왜 내 마음만 변할 거라고 생각해? 내 마음이 아니라 네 마음이 변할 수도 있는 거지. 매일 똑같은 풍경에 내가 설레겠냐? 새로운 풍경에 좀 느끼하게 생긴 외국 남자들 보는 네가 설레겠지.
그러네. 또 그렇게 생각하니까 양식이나 디저트 같은 걸 배우는 것도 나쁜 게 아닌 것 같아. 요즘엔 멀티가 유행이라잖아? 한식만 하라는 법 있어?
이봐요, 아주머니. 이제 늦으셨거든요. 장난 그만 치고. 맛은 괜찮은 것 같은데 뭔가 이질적인 느낌이 있네.
그래? 그게 뭔데?
잘 모르겠어.
뭐야? 확실하게 어떤 느낌인지 알려줘야 보완하지. 두루뭉실하게 그렇게 말하면 어떡하라고?
이거 좀 포장해줘.
왜? 집에 가서 먹으면서 생각하게?
아니, 엄마 좀 드셔보라고 싸가게.
어머니?
어, 우리 엄마 입맛이 나보다 더 정확하거든. 뭐가 문제인지 아실 것 같아서 좀 싸줘봐. 집에 가서 물어보고 전화할게.
그래. 그래주면 난 고맙지. 6개월 뒤. 잠깐만.
어디 가게?
짜잔!
어? 이거 지난번 준비하던 그 신메뉴 아니야?
맞아, 그 신메뉴.
출시된 거야?
어. 어머니가 알려준 게 큰 도움이 되었어.
다행이다. 엄마가 자꾸 나쁘게 말하는 거 아닌지 걱정된다고 하셨거든.
나쁘게 말하는 게 아니라 정직하게 말씀해 주신 거지. 개발 단계에서 보완할 걸 제대로 알아야 상품 가치가 있는 거니까.
정말 다행이다. 이따 집에 가서 엄마한테 말해주면 좋아하시겠어.
응, 꼭 알려드려. 그리고 진짜 어머님 입맛 정확하신 것 같아. 살짝 부족하다고 평가해 주시는 것까지 임원급에서 느끼는 그 부분이랑 똑같아서 나 소름 돋았던 거 있지?
알지, 알아. 한동안 한창 난리였잖아. 순간순간 그거 떠오른다고.
<laughs> 맞아.
나도 미묘하게 아쉬운 건 알았는데 어떤 맛인지는 감이 안 왔거든. 임원급에서도 의견이 분분했고. 그런데 어머님이 딱 그걸 찍어주시니까 완전 사이다. 덕분에 나 다음 메뉴부터 참여 범위가 늘어났어.
뭐야, 원래 신메뉴 개발에 참여했던 거 아니고?
아니야. 물론 형식적으론 팀 구성에 포함되어 있으니까 외부에서 볼 땐 하는 게 맞는데 사실 아니거든. 짬밥이 돼야 의견도 내는 거고 그 의견을 들어보고 수정도 하는 거니까.
오, 그럼 나름 승진한 건가?
맞아. 그런 셈이지.
그럼 승진턱 제대로 쏘셔야겠는데요? 아무래도 너 전생에 나라를 구했나 보다.
내가? 갑자기?
인생의 터닝 포인트도 마련해줘. 승진도 시켜줘. 세상에 이런 남친 어딨냐?
<laughs> 맞네, 맞아. 내가 전생에 나라까진 아니더라도 어디 읍 정도는 구했나 보다. <laughs> 8개월 뒤.
다음 주 주말에 약속 있어?
아니? 왜? 어디 가자고?
우리 집에 같이 가야 할 것 같아. 엄마 생신이거든.
어머니 생신? 그런데 왜 내가 같이 가?
매년 엄마 생신 때 가족들 함께 모여 식사하거든. 어차피 너도 우리 식구 될 텐데 자연스럽게 인사드리면 좋을 것 같다고 하셔서.
그래도 이건 좀 아니지. 어머니랑 따로 만난 적 있는 것도 아니고 친지들이랑 다 같은 자리에서 만나는 건 좀 그렇지 않아?
뭐가 좀 그래. 원한다면 이번 주에 미리 우리 엄마랑 만날래?
아니, 그런 게 아니라 아직 결혼한다고 우리가 약속한 것도 아니고.
그럼 너 나 말고 딴 놈이랑 결혼할 거야?
그런 이야기가 아니잖아. 너무 당황스러워서 그래.
사실 상견례만 안 했지. 전화로 이미 우리 엄마랑 대화 잘하잖아. 엄만 너 진작부터 만나고 싶어 하셨어. 그런데 네가 부담 느낄까 봐 치일피일 미루셨던 거지.
알지. 그래서 더 감사하기도 하고.
그런데 벌써 우리 만난 지 3년도 더 지난 거 알지? 이제 슬슬 결혼 이야기 오가야 하지 않냐고 하시면서 꼭 결혼하는 거 아니더라도 이젠 얼굴 보며 살자고 하시는데 내가 뭐라고 해? 더 기다리라고 해?
아니, 듣고 보니 네 말이 맞아. 어떻게 보면 진작 인사드렸어야 하는 게 맞을 수 있지. 근데 어머님 생신날 가는 건 부담인데?
부담될 거 없어. 그냥 식구들 밥 먹는데 같이 보자는 것뿐이야. 마음 편하게 오라고 했으니까 와서 밥 먹고 인사드리고 그러면 되는 거야.
그래도 어떻게 그렇게 되겠어. 이거 느낌이 왠지 안 좋은데. 2주 뒤. 아니, 세상에 거실에 이렇게 많은 사람이 있는데 왜 어머니 혼자 주방에서 바쁘시지? 할 게 많은가? 야, 너 나 따라와. 어머님 혼자 주방에서 바쁘신 거 안 보여? 왜 다른 사람들은 앉아서 수다만 떨어?
아, 엄마가 원래 손님들 일 시키는 거 안 좋아하셔. 다 해놓고 한 번에 대접하는 거 좋아하시는데 다른 가족들이 일찍 온 거야. 오랜만에 모인다고 다들 신났거든. 그러니까 너도 신경 쓸 거 없어.
어떻게 신경 쓸 게 없어. 일어나. 가서 설거지라도 돕게. 어서!
괜찮다니까.
어머니, 뭐 도울 일 없어요? 어? 괜찮은데. 앉아서 준우랑 이야기 나누지 않고.
거 봐. 알았어.
이거 볶은 야채로 잡채 버무리면 되는 거죠? 아, 그럼 좀 도와줄래? 요리사라 그런지 척하면 척이네. 준수야, 넌 좁은 주방에서 걸기적거리게 그러고 있지 말고 나가. 왜 안 하던 짓 하고 그래?
어? 아니야. 엄마 혼자 주방에 있는데 뭐라도 도우면 빨리 끝나잖아. 배고파서 그래.
그래? 난 또 하은이 부려먹는다고 옆에서 감시하는 줄 알았지. 너도 봐서 알지. 내가 시킨 거 하나 없다. 하은이 알아서 도와준다고 하는 거야. <laughs> 네. 어머니 혼자 힘드신 것 같아서요. 이것만 하면 마무리되는 것 같으니까 빨리 하고 같이 식사해요. <laughs> 그래. 내가 딸을 낳아야 했어. 목소리만 들어도 그동안 아들 둘한테 시달렸던 서러움 다 씻기는 것 같다. 그래, 그래. 어서 마무리하고 밥 먹자. 잠시 뒤. 어머머머, 이 잡채 언니가 평소 하는 거랑 다른 맛인데? 설마 준수 여자친구가 한 거니? <laughs> 네.
와, 대박. 고모 오늘 신들렸어? 다른 거 다 엄마가 하고 마지막에 하은이가 들어가서 딱 잡채 하나만 묻혔거든. 근데 그걸 구분해낸다고?
어머, 준수 씨도 참. 어머니가 다 준비해놓은 재료 섞기만 했어요. 다 어머님이 하신 거예요. 어머어머, 말도 예쁘게 하네. 손도 야무지고 준수 섹시한 나는 잘 골랐네. 고모가 봐도 그렇죠? 이제 큰 짐 덜었어요. 누가 아니래요? 진짜 새언니 말년이 복이 터졌네, 터졌어. 그냥 며느리가 들어오는 것도 아니고 세상에 요리사라면 말 다 한 거 아니에요? <laughs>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. 심지어 음식도 맛있어. 어떻게 언니가 다 준비한 재료에 간만 새로 했을 뿐인데 전혀 새로운 음식이 되는 거지? 이게 요리사의 힘인가?
뭐 얼마나 맛있길래 그래. 와, 진짜 엄마가 했던 잡채랑 차원이 다른데? 요리 실력 진짜 많이 늘었구나.
뭐 얼마나 다르길래 그렇게 칭찬 일색이래. 어디 어디. 그러게. 뭔가 다르긴 다르네. 하은아, 이제 내가 조언해 줄 게 없겠다. 아니다. 오히려 내가 배워야겠는걸. <laughs> 칭찬 감사합니다. 다 어머니가 피드백해 주셔서 그래요. 덕분에 많이 배웠어요. 어쩜 어쩜 예쁜 게 예쁜 짓만 한다고. 역시 집안이 살려면 여자가 잘 들어와야 해. 준수 여자친구 한 명 더 왔다고 아주 웃음꽃이 끊이질 않네. 잘한 거겠지? 다들 칭찬해 주시니까 좋긴 한데 어째 아까 어머님이 했던 말이 귓가에 맴도네. 에이, 설마 아니겠지. 아닐 거야. 그래, 좋은 게 좋은 거라고. 어머니 생신만 즐기고 가자. 문제 생기면 그때 가서 생각하지 뭐. 1년 뒤. 양식? 상견례 장소에서 스테이크를 썰자고?
어, 그게 제일 무난하지 뭐.
우리 부모님은 고기 별로 안 좋아하셔. 한정식 집으로 가면 안 돼?
한정식 가짓수만 많고 비싸다고 엄마가 별로 안 좋아하셔. 아시잖아. 우리 엄마 외식 별로 안 좋아하는 거.
알지. 아는데 상견례는 외식하려고 만나는 건 아니잖아. 그럼 한정식 아니어도 되니까 한식도 되고 양식도 되는데 찾아보자. 서로 먹고 싶은 거 먹으면 되는 거지 뭐.
양식집에 스테이크 말고 파스타 이런 것도 팔지 않아? 양식이랑 한식이랑 같이 하는 집이 전문점도 아니고 맛이 있겠어?
요즘은 둘 다 잘하는 곳도 많아. 어차피 요리사들이 하는 거라 한식 요리사, 양식 요리사 별도로 두는 거니까 음식 잘하곤 상관없지.
그건 아는데 그래도 한 가지를 주력으로 내놓는 곳이랑 또 다르지. 괜히 잘못했겠다가 한 소리 듣지 말고 우리 엄마가 좋아하는 스테이크집 있어. 거기로 가자. 거기 파스타 잘해. 골고루 시켜서 같이 먹으면 되는 거지 뭐.
그건 좀 아닌 것 같아. 친구들끼리 만나는 것도 아니고 양가 어른들 처음 만나는 자리인데.
네 말대로 먹으려고 만나는 것도 아니잖아. 그럼 적당히 구색 맞추고 맛있는 거 먹으러 가면 되는 거 아니야? 메뉴로 고민할 거면 각자 식사하고 찻집에서 만나자고 해. 어차피 몇 시간 앉아서 이야기할 것도 아니고.
왜 갑자기 화를 내고 그래? 둘 다 만족하는 방법을 찾아야지. 다음 날. 하은아, 바쁘니? 아니에요, 어머니. 괜찮아요. 말씀하세요. 상견례 장소 정했니? 아니요. 어제 준수 씨랑 이야기하다가 아직 못 정했어요. 그래, 준수한테 듣긴 들었는데 사돈네가 한식을 좋아한다고? 네, 작년부터 두 분 다 소화력이 많이 떨어지셔서요. 고기 드시면 속이 부대끼신다고 하셔서 한식 위주로 가볍게 드시는 편이세요. 아이고 저런. 그런 것도 모르고 우리 준수가 나 신경 쓰느라 스테이크 먹자고 해서 서운했겠네. 내가 대신 사과하마. 아니에요, 어머니. 어머니 외식하실 땐 주로 스테이크 드신다고 준수 씨가 그러던데 그렇게 딱 정하지 못해서 고민이에요. 사실 외식할 때 스테이크를 먹는 건 그 집에선 그 맛 내기가 어려워서야. 너도 알잖니? 화력이 다르니 고기 맛이 다른 거. 그쵸. 아무래도 식당 화력이 세니까 강한 불에 겉면을 태우듯 익히면 육즙도 풍부하고. 그래, 그래. 역시 요리사라 내가 왜 요식할 때 스테이크만 먹는지 이해해 줄 줄 알았어. <laughs> 네. 그래서 말인데 네가 준비하면 어떠니?
네? 뭘요? 아니, 이건 정말 순전히 내 생각인데 내가 외식할 때 스테이크를 선호하지만 그렇다고 한식을 안 먹거나 싫어하는 건 아니잖니. 그건 알지? 네, 알죠. 한식 값어치를 하는 곳이 없어서 안 드신다고 준수 씨한테 많이 들었어요. 맞아, 딱 그거야. 비싸기만 하고 맛도 없고 집에서 충분히 만들 수 있는 걸 왜 먹나 싶거든. 그런데 그걸 우리 예비 며느님께서 만드시면 이야기가 달라지죠. 저보고 그 음식을 만들라고요? 그래, 다른 사람도 아니고 일류 요리사인 네가 상견례 때 직접 음식을 만드는 거지. 돈도 아끼지만 예비 사돈이 보면 얼마나 뿌듯하겠어. 자식 가진 부모, 자식 자랑할 좋은 기회 아니니? 게다가 솜씨가 좀 좋아. 우리 예비 며느리 정도 수준이면 외식이라도 할만하지. 아니지. 예비 며느리가 준비하는 거니까 외식이 아니라 집밥인가? <laughs> 잠시 후. 어머니, 그건 아닌 것 같아요. 상견례 자리에서 직접 음식하는 사람이 어딨어요? 왜 없겠어? 설마 상견례 자리에서 내가 음식했어요 하고 누가 신문에 대문짝하게 광고해야 하는 거야? 매년 내 생일마다 가족들 불러놓고 내가 음식해서 대접했어. 상견례라고 뭐가 달라? 다르죠. 결혼을 위해 양가가 모이는 만큼 주최자가 양가잖아요. 얘가 또 하나는 알고 둘은 모르네. 양가니까 자식이 준비하면 그 의미가 얼마나 뜻깊겠니? 우리 입장에선 우리 준수 결혼해도 굶어 죽진 않겠구나 싶을 거고 예비사돈은 또 어떻겠어? 보세요, 사부인. 우리 딸이 이렇게 요리를 잘하니 예비사위 밥 걱정 없이 잘 살 겁니다. 딱 보여주기 좋잖아. 그런 건 살면서 보여드리는 거죠. 누가 상견례에서 음식해서 보여준다고 그러세요? 누구긴 누구니? 바로 내 예비 며느리지. 그래서 내가 생각해봤는데 우리 상견례 겸 1박 2일 여행 가는 건 어떠니? 네? 여행을요? 뭘 그렇게 놀라니? 음식하려면 장소가 필요한데 집에서 하면 또 새로운 맛이 없잖아. 너 연애 초에 우리 준수한테 생일상 차려주려고 예쁜 펜션 빌려서 음식했다며? 우리도 그렇게 하자. 너 준비하는 거 덜어주려고 내가 장소도 알아봤어.
주방이 좀 넓으면 좋을 것 같아서 꼼꼼히 살펴봤으니까 몇 군데 중 선택하면 될 거야. 음식 종류도 걱정 마. 내가 입맛이 까다로워서 좋아하는 거 몇 가지만 하면 되니까 별로 힘들진 않을 거야. 여기에 예비사돈 좋아하는 거 몇 가지만 곁들이면 되는 거지 뭐. 얘 하은아, 내 말 듣고 있니? 난 또 아무 말 없어서 끄는 줄 알았다. 혹시 받아 적고 있었니? <laughs> 얘는 내가 찍어 보내줄게. 번거롭게 적을 거 없어. 어때? 좋은 생각이지? 돈도 아끼고 양가 부모님한테 사랑도 듬뿍 받고. 어떻게 할 거지? 괜히 준수한테 다른 말 하지 말고 나한테 직접 말해. 그래야 나도 필요한 거 준비하든지 하지. 응? 네, 할게요. 역시 내 맘에 쏙 든다니깐. 음식 말고 파혼한다고요. 댁 아드님께 전해주세요. 뭐? 내가 잘못 들은 거지? 뭘 한다고? 파혼하겠다고요. 몸 좀 구하시는 것 같은데 전 그럴 생각 하나도 없어요. 그 후 예비 신랑이 회사에 찾아와 별거 아닌데 그것도 못 해주냐며 언성을 높였어요. 그 모습을 지켜보던 같은 요리사 팀장이 보다 못해 한 번 더 찾아오면 가만 안 두겠다고 으름장을 놓으셨죠. 마동석 부럽지 않은 몸의 소유지라 겁먹었는지 깨갱하고 사라지더니 다신 연락 안 하더라고요. 그렇게 제 연애는 끝나는 줄 알았는데 무슨 인연인지 그 팀장님과 인연이 다 연인이 되고 결혼까지 일사천리로 진행되었어요. 결혼할 인연은 따로 있다더니 정말 그런가 봐요. 그리고 둘 다 요식업 회사를 그만두고 식당을 냈는데 대박나 정말 바쁘게 살고 있습니다.